안녕하세요. 깡주센세입니다. 오늘은 2023년 5월 9일 맨발 걷기 2057일째 되는 날입니다. 학생들과 함께 수학여행을 올라와 있습니다. 전주 경기전이고요. 풍경을 한번 보실까요? 서쪽 문 쪽이고, 날씨도 너무 좋고 시원하고 햇살은 따뜻하고 경기전 안은 아주 조용하니 좋습니다. 작년에 이어서 담임은 아니지만 인솔자로 같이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전주는 언제 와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재밌게 잘 관람하고 또 아이들과 안전한 수학여행이 될 수 있도록 인솔교사로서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오늘도 맨발로서 스승 화강하시는 하루 되십시오. 안녕. 짠! <laughs>